아마 장사할 때는 무조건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전체적으로 깔아줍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사실상 뭐냐면 치즈가 장난이 아니죠. 이렇게 했는데 보통 사람들은 케첩 뿌려 나가잖아요. 그러면 비주얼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안녕하세요, 장사왕 임사부입니다. 오늘은 장임정신 시리즈 치즈폭탄 계란말이입니다. 저희 댓글 중에 치즈폭탄 계란말이를 좀 만들어 달라고 요청이 들어와서 집에서도 하기 되게 편하게 레시피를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만드는 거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현재 고깃집이나 술집, 포차집 운영하는 분들은 한번 보신 다음에 이 메뉴를 도입하셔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자, 계란 열 개. 얘는 지금 저희가 대란 쓰고 있는데 대란이 한 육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 껍질 까고 나면 한 오십오 그램 정도 되는데 오백 그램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식용유, 그리고 눈꽃치즈. 얘는 슈레드하고 모짜렐라가 섞여있는 아주 얇게 나와있는 치즈인데요. 백 그램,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 백 그램입니다. 어, 모짜렐라 치즈 같은 경우는 뭐 덩어리 있는 걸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체다 치즈 두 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좀 색감을 넣어주기 위해서 파슬리 가루를 준비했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재료에서 사실상은 이 팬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제가 다이소방 가도 이 계란말이용 사각팬이 있거든요. 얘를 꼭 구매하셔서 하시는 게 훨씬 편해요. 그 동그란 팬으로 했을 때는 끝에가 그 모양들이 일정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꼭 이 사각팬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것마저 준비하기 싫다 하면 장사하시면 안 됩니다. 네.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가장 기본을 알려준다고 했잖아요. 맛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뭐 내가 짠맛 좋아하면 소금을 넣어도 되고요. 아니면 대파를 다져 넣어도 되고요. 우유를 넣어도 됩니다. 그리고 일본식 계란말이처럼 다시물을 넣어도 되는데 뭐 다시물이 없다 하면 혼다시 약간 섞어주면 되거든요. 맛은 여러분들이 베리에이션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하는 방법만 알게 된다 하면 여기서 맛은 언제든지 본인이 원하는 대로 가감하면 됩니다. 만드는 건 되게 간단해요. 저는 장사할 때 좀 일을 좀 최적화시키기 위해서 보통은 다 기물 같은 거 썼고요. 뭐 계란 푼다 했을 때 그냥 채로도 풀 수 있는데 도깨비 방망이 같은 거 하나 있잖아요. 이 하나 있으면 정말 빨리 돼요. 아마 장사할 때는 무조건 시간과의 싸움이거든요. 그리고 인건비와 시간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단축시키려면 최적화된 조리 기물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우리가 이제 계란을 풀 때 이런 작은 종지에다 풀지 말고요. 이렇게 깊은 데다 푸는 게 훨씬 좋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얘는 그냥 붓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런 깊은 통에, 물통에 넣으시는 게 좀 더 편합니다. 제가 전에 그 계란 까는 거 한 손으로 까는 방법을 알려드렸거든요. 영상은 이 좌측 상단에 저희가 다시 올려놓을 테니까요. 그거 보시고 계란 쉽게 까는 방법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재료 준비가 됐는데요. 정말 이렇게 사용하면 정말 간단합니다. 그리고 계란 했을 때 풀 때도 도깨비 방망이 넣었을 때 뭐가 있냐? 튀기지가 않잖아요. 깊어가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면 편하고요. 그리고 또 팁이 하나 있는데 계란은 이제 식용유를 막 뿌리는 게 아니에요. 계란말이 할 때는 이렇게 키친타올 있잖아요. 두껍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담가놔요. 그리고 얘를 팬에 발라주는 겁니다. 네, 발라주는 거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한 다음에 하면 기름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코팅도 예쁘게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는 코팅팬이라서 굉장히 잘 될 거예요. 처음에 할 때 충분히 달구고요. 전체적으로 깔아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각으로 펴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불은 이제 중불로 줄여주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탑니다. 네. 자, 처음에는 아주 간단하게 체다 치즈를 가운데 먼저 넣어줄 겁니다. 그 다음에 끝에를 접어주고요. 한번 돌려줍니다. 네. 눌러주고요. 다시 한번 팬에서 돌려줍니다. 그럼 이렇게 사각형이 만들어져요. 얘를 끝에로 밀어가지고 뭘 해주냐? 모양을 잡아줍니다. 사각형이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냐? 다시 얘를 밀어주고요. 식용유를 약하게 발라줍니다. 네. 계란을 붓고 끝에까지 밀어주고요. 자, 골고루 다 붙여주고요. 자, 여기서 팁 뭐냐? 살짝 들어줘야 돼요, 얘를요. 살짝 들어가지고 안에까지 들어갈 수 있게끔 해줘야 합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냐? 보면 구십 퍼센트 정도 익었을 때 있잖아요. 이때 다시 끝에 잡고 돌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팬이랑 같이 돌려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모양이 나와요. 그리고 다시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뒤면 어떻게 하냐? 다시 보면 이게 벌어진 것들이 있어요. 얘는 어떻게 하냐? 다시 여기서 돌린 다음에 넣어줘요. 네. 그리고 모양을 다시 잡아주고요. 그럼 이렇게 사각이 나오거든요. 다시 또 위로 밀어주고. 자, 반복 작업이에요. 반복 작업. 식용유를 다시 발라줍니다. 다시 계란을 넣어주고요. 자, 모짜렐라 치즈는 이제 한번 넣어주시면 돼요. 거의 반절 정도 나눠서 하면 되고요. 자, 여기서 다시 잡고 돌려주고요. 다시 여기서 한번 돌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모양 한번 또, 또 잡아줘요. 모양을요. 살짝 눌러서 다시 밀어줍니다. 기름을 살짝 발라주고요. 계란을 넣어주고요. 아래 들어주라겠죠? 자, 그리고 모짜렐라를 또 넣어줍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넣지 않으면요, 모양이 그 계란이 터질 수가 있어가지고 나눠서 넣고 있는 겁니다. 돌려주면 되고요. 돌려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다시 밀어주고. 이 사각 팬만 있으면 코팅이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어렵진 않아요. 항상 뒤집을 때는 팬하고 젓가락이랑 같이 동시에 돌려줘야 돼요. 돌려주면 되고요. 돌려주면 됩니다. 마무리할 차례인데 만들어주고 밀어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돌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치즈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색깔 예쁘게 나올 거예요. 모양도 예쁘게 잘 나올 거고요. 다시 한번 돌려주고 돌려주면 됩니다. 지금 보면 아까 뒷면 있잖아요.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 만들, 다 만들었는데, 자, 이 뒷면은 색깔이 진해요. 네, 이렇게 진해요. 맨 마지막에 살짝 덮어, 덮어주는 겁니다. 요렇게요. 네, 마지막 구운 거 있잖아요. 네, 그래서 얘는 불 끄면 끝이에요. 네, 끝이고, 자, 이제 커팅이 들어가겠습니다. 이 사각팬이 정말 편해요. 계란말이 만들 때는 진짜 제일 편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요렇게 놔주면 끝이고요. 안에 정말 치즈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소금 간을 안 했던 이유는 체다 치즈가 있어서 어느 정도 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치즈가 올라가고, 여기에 우리가 케찹이나 다른 소스를 찍어 먹기 때문에 일부러 간을 안 했거든요. 자, 한번 어떻게 됐나 가운데로 한번 잘라볼게요. 네, 잘랐습니다. 잘랐고, 네, 자, 이제 어이구, 치즈 나온 거 보세요. 네, 담고요. 자, 안에 보세요. 치즈가 장난이 아니죠? 정말 리얼 치즈 폭탄 계란말이입니다. 넣어주고요. 자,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했는데 보통 사람들은 케첩 뿌려 나가잖아요. 그러면 비주얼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그라나 파다노나 아니면 이런 shred 눈꽃 치즈 있잖아요. 체다하고 꼭 모짜렐라 섞인 걸로 하셔야 합니다. 듬뿍 뿌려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뿌려주고요. 여기 뭐가 나있냐? 마지막 파슬리입니다. 파슬리로 색감만 넣어주면 되거든요. 색감만 넣어주면 하나의 요리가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치즈폭탄 계란말이 완성됐습니다. 치즈가 아까 보였던 것처럼 안에 가득 차 있어요. 커팅해서 보통 계란말이 주잖아요. 그렇게 하면 비주얼이 좋지가 않아서 비싼 가격을 받을 수가 없어요. 요리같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 포인트를 눈꽃 치즈 있잖아요. 뿌려가지고 색감도 살리고 그리고 정말 많이 듬뿍 들어간 것처럼 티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매하면 만 오천 원 정도 판매를 해야 할 거예요. 왜냐면 계란 벌써 열 개 가까이 들어갔고요. 체다 치즈, 그다음에 shred 치즈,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 들어갔잖아요. 그 원가는 아마 거의 한 오천 원 정도 될 거예요. 만 오천 원 정도 판매하면 굉장히 수익이 좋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드는데 어려움이 있었나요? 여기서 포인트는 사실상 뭐냐면 이 팬이에요. 이 팬만, 계란말이 팬 코팅 잘 되는 팬, 팬이잖아요. 그러면 정말 계란말이가 쉽게 말립니다. 거기에 이제 뭐 치즈 들어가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더 넣고 싶으면 더 넣어도 되고요. 이 안에서만 여러분들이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혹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요, 아래 댓글이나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사왕 임사부였습니다.